잠시만요. 선생님, 어디 가세요?
네.
어디 가세요?
지금 빵빵 가족센터 홍보하러 가요.
그게 뭔가요?
빵빵 가족센터는 일 인 가구, 예비부부, 유아기 자녀를 둔 가족, 다문화 가족, 한부모 가족, 군인 가족 등등등 너무 다양한 가족이 참여하고 즐길 수 있고 많은 정보를 알 수 있는 가족센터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 가족센터를 지역 주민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자동차 홍보단을 모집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자동차 홍보단의 역할은 주 일 회 이십사 시간 동안 홍보용 차량 스티커를 붙이고 센터를 홍보하는 것입니다. 주변에 누가 이게 뭔가요? 라고 물으시면은 아래에 있는 밴드와 인스타그램 큐알코드로 자연스럽게 안내해 주시면 되고요. 한 달에 네 번 활동하시면 월 이만 원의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와, 그런 게 있었군요. 그럼 저랑 같이 홍보하러 가보실까요?
네, 타세요. 네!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창원시 마산가족센터 김영순입니다. 지역 주민, 지역 가족의 기능 강화와 가족 문제 예방 및 해결을 지원하고 가족 친화적인 문화 조성을 통해서 지역의 가족의 건강성을 도모하기 위해서 설치 운영되고 있는 가족 전문 사업기관입니다. 네, 지역 가족 대상으로 프로그램이 다양합니다. 꼭 한 가지를 소개하라고 한다면 찾아가는 결혼 이민자 다이엄 사업입니다. 결혼 이민자들이 지역사회 다문화 활동가로 참여하여 유치원, 어린이집, 지역아동센터, 학교 등 다양한 공동체를 찾아가는 다문화 친화 활동을 추진하는 사업입니다. 지역사회 안정적인 사회통합입니다. 다양한 다문화 인식 개선 및 상호문화 이해 교육을 통해 모두가 소통하는 행복한 세상, 다양한 가족, 행복한 지역사회라는 미션과 비전으로 지역사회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창원시 마산가족센터를 조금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